오늘은 업데이트 리뷰 및 새로운 이벤트 리뷰를 해볼 거예요. 과일 이벤트 두 개가 생겼는데 첫 번째는 탱글 복숭아 출석부, 두 번째는 과일 팡팡 빙고예요. 안녕하세요. 카이아섬의 과일 축제가 열렸습니다. 귀여운 과일 펫들과 함께 축제에 참여하고 빙고 코인을 얻어보세요. 아, 히한님 스페셜 초대권을 가지고 계시는군요. 지금 바로 오시면 과일 빙고 코인 오십 개를 드리겠습니다. 선착순이에요. 달리세요. special guest 히한님 축제에 참여해주셔서 감사해요. 웰컴 빙고 코인을 수령한 후 개막식 축사를 듣고 오세요.
음, 안녕하세요, 카이아섬 주민 여러분. 저는 이번 과일축제를 개최한 후원자입니다. 이 아름다운 카이아섬에 과일축제가 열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 귀여운 무농약 과일 펫 프로그램을 완료하고 나면 과일 빙고 모은 코인으로 과일 너무 빨라요.
프로그램은 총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프로그램은 과일 따기 체험. 광장 곳곳에 수풀과 나무를 살피며 찾아내는 과일 따기 체험입니다. 두 번째 프로그램은 농약 씻겨주기 체험. 애플이가 주는 물뿌리개를 들고 이벤트존 옆에 있는 해당 과일에게 물 주기. 마지막 프로그램은 특별한 과일 레시피 찾기입니다. 레시피를 보고 그에 맞는 질문에 답을 선택하면 완료! 상점을 살펴보면 과일 빙고 코인 삼천 원, 그리고 다크문 뽑기가 보석 삼십 회, 육십 회는 이백칠십 보석입니다. 어김없이 등장하는 빙고! 무료로는 기회 세 번을 주고 이십 코인으로는 랜덤 빙고, 그리고 이백 코인으로는 선택 빙고가 가능합니다. 삼 빙고엔 신발, 오 빙고엔 모자, 십 빙고엔 옷을 줍니다. 왠지 십이 보상엔 또 무언가를 주지 않을까요? 코인으로 만들 수 있는 가구들과 코춤, 그리고 펫입니다. 그리고 낚시터 앞에 있는 나한철에겐 코인 오십 개를 삼천 스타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빙고 코인 낚시터는 아침 여섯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기준은 풀투 시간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